하나, 둘, 셋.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잠깐만.
사모장입니다. 오늘 GTA five 실험실 과연 어떤 실험일까요? 오늘의 궁금증은, 오늘의 실험은 과연 야구방망이로 신호탄과 그리고 수류탄 그리고 점착폭탄 이런 거를 맞추면 어떻게 될까? 라는 실험입니다. 뭐 grenade launcher도 있고 막 다양하겠죠. 일단은 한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경찰의 무기를 저랑 한 명 누가 쓸래?
제가 쓸게요.
오케이, 프리곤이 먼저 쳐라. 내가 내가 이제 던져줄게.
잠시만요. 무긴 좀.
무기는 공짜랍니다 지금.
어, 레스터. 니네 다 나와 근처에서.
예.
내가 이제 오케이, 프리곤
잠시만 무긴 무긴 좀.
경찰의 무기 썼어.
오케이, 썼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부터 할까? 점착폭탄?
점착폭탄? 오케이.
한번 여, 거기서 휘, 스윙해봐. 오케이, 그쪽. 오케이, 간다.
잠시만요. 예.
하나, 너는 내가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던질게.
예.
하나 둘 셋.
오 뭐야? 아 너무 너무 잠시만요.
아, 내가 내가 너무 원했다. 하나, 아, 거기서 가만, 그냥 거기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셋. 자, 하, 너는 둘 때 치면 될 것 같아.
아.
하나 둘 셋.
아 너무
아, 까비. 와.
아 너무 아깝다.
예 계속 계속 던져야 할 것 같은데 이거.
하나 둘 셋.
여러분들 될 때까지 던지면 됩니다.
아 진짜.
자, 하나 하나 둘 셋.
그 연속으로 계속 던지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아.
우와. 아!
아 진짜 아깝다.
빨리 치면 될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내가 맞춘 게 기적이었네.
오.
<laughs>
자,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우와.
아.
어, 까비 까비.
하나 둘 셋. 아니, 왜 먼저 쳐?
아 뭐야?
하나 둘 셋. 아, 왜 안 쳐?
아 저 아 진짜 실수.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나 이거 다 썼다.
아.
잠깐만.
누가 한 대씩 맞추냐.
이거 어차피 살 수 있어요.
어디서 사냐?
어 M 누르고 인벤토리 들어가.
그 M 눌려서 탄약 가면 돼요.
아, 폭 탄약 있다.
예.
어딨냐? 투척무기, 점착폭탄. 오케이,
오케이.
간다. 하나 둘 셋.
아.
너는 둘 대 치면 돼. 둘.
네.
내가 뒤로 갈게. 넌 뒤로 가지 마. 하나 둘 셋. 아, 와. 하나 둘 셋.
오 아.
와, 뭐야? 아니, 빗 맞아서 그런가?
예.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끝부분에 맞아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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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밑으로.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오 뭐야 안 날아갔어.
아니.
이 두 명이서 할 것 같은데.
뭐야 안 날아가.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야, 내가 내가 두비기 거 해볼게.
오 아.
두비가 두비가 니가 쳐봐.
네.
자, 간다.
네.
거기서 쳐, 거기서 쳐.
네.
하나 둘 셋. 다시.
이거 좀 더 뒤에 가서 칠게요.
어, 오케이. 아, 내가 내가 뒤로 가면 돼. 내가 뒤로 가면 돼. 넌 그냥 치면 돼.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형,
하나, 둘, 셋.
타이밍은 맞는데. <laughs>
하나, 둘, 셋.
형 같이 달려.
타이밍도 정확하네.
하나, 둘, 셋. 야, 다 날려. 얘들아, 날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할 때 다 날리면 돼, 우린.
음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뭐야, 방금.
잠깐.
어, 뭐야?
야, 우리 좀 뒤로. 뭐, 야, 니네 서로 때리지 마.
어어어.
아니, 벽돌로 얼굴 세려 때리지 마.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씨.
하나, 둘, 셋.
방금 뭐 방금 기적이었나 그럼?
자꾸 튕겨내는데요? 맞긴 한데.
하나, 둘, 셋.
씨.
하나, 둘, 셋.
이거 그거 아니야? 공연 마음에 안 들잖아.
하나, 둘, 셋.
토마토 던지는 거. 이거 토마토 던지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나에게 돌을 던져라.
아, 나 다 썼어, 벌써.
타자 없어.
형, 형 방금 맞았는데 튕겨냈어요.
아 미안해.
아, 진짜?
야, 이거 그거 같다.
네.
아니, 내가 못 봤는데?
키리치노야 미안해.
야, 그럼 내가 쳐볼게.
야, 이거
던져봐.
네.
와, 개구리에게 돌을 던지자.
내가 여기서 쳐줄게.
형 제가 던지.
던져봐. 다 던져, 다 던져.
하나.
잠시만, 잠시만.
얘들아 내가
하나, 둘, 셋.
셋.
아니, 너무. 아!
오, 맞췄어.
야, 뭐야!
아,
너 터뜨린 거야?
키리치노 안
야, 내가 맞췄더니 터진 거야?
야, 키리치노 지 안 눌렸지?
야, 키리치는 안 눌렀지?
야, 눌렀었는데. 야, 마이크 켜.
아니, 안 눌렀네, 안 눌렀네. 야, 내가 쳤더니 터졌네.
와.
우와.
야, 역시.
야, 와, 이거, 아니, 이거 그냥 야구방망이로 쳐도 터지네.
와, 이거 그냥 거의 뭐
와, 와, 신기하다. 야, 이런 적이 있었냐 우리 집에 하면서?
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한번 신호탄을 쳐보자.
오케이.
야, 여보들 장전.
내가, 내가, 아, 잠깐만.
<laughs>
야, 이거 내가 안 할래. 누가 해라.
아, 형 제가 하겠습니다.
아, 그래. 프리곤이 해라.
이거 죽을까? <laughs>
자, 자,
자, 장전. <laughs>
아파 보이는데요 많이?
거기서, 거기서 해. 자, 간다.
네.
하나, 둘, 셋.
아!
<laughs> 하나, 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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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아!
가만히 있어.
자, 하나, 넌 둘에 쳐. 하나, 둘, 셋.
아!
야, 내가 볼게. 니네 쏴. 자, 하나, 둘, 셋.
네.
아! 아!
음 찍어.
야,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거의 우주전쟁인데. 얘들아, 거리 두고 쏴.
야, 옆에, 야, 날 마주치 말고 여기, 여기다 쏴.
거리 두고.
여기 내 옆에 봐봐. 이 스윙하는 쪽, 스윙하는 쪽으로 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간다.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빠르네 이게.
야, 겁나 예쁘다.
둘, 셋. 오! 아, 아닌가? 하나, 둘, 셋. 안 맞춰지네. 하나, 둘, 셋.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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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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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유.
야, 누구야, 나와.
누구야?
이걸로 사람 맞추기는 가능해, 임마. 너지? 너지, 새끼야.
<laughs>
내가 했는데.
사람을 맞춰? 이거 사람 두산이야, 니네들이?
어, 뒤에 경찰 소리가?
오케이, 다시
자, 그 다음에는 뭘 맞춰볼까? 그 다음에는 최루가스 맞춰볼까?
grenade 갑시다.
수류탄 어때요?
아, 최루가스, 최루가스.
체르, 체르카스.
체류가스, 체류가스.
최루가스. 간다.
체르카스 치면 어떻게 되려나?
갑니다. 하나, 둘, 셋.
아니, 사람을 맞추지 말고.
아,
하나, 둘, 셋. 다시. 넌 셋 할 때 던지면 돼. 하나, 둘, 셋.
아, 느리네.
하나, 둘, 셋.
다시. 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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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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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질식사한다, 질식사한다.
네, 저, 저, 쫄로 가서, 저기 쫄로.
야, 경찰 무기 누가 안 껐어?
누가 안 깠어?
가자, 가자.
야, 경찰 왔잖아.
자, 간다. 던져, 던져. 도비가 던져.
네.
간다. 하나, 둘, 셋. 다시.
어, 팔 사이에 켜졌어. <laughs>
아이.
하나, 둘, 셋. 너무, 너무 늦게 던지는데?
아, 이거 핀 뽑는 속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형.
하나, 둘, 셋. 두야, 그럼 둘에 던져봐, 둘에.
네.
하나, 둘.
<laughs>
<laughs> 아니, 이상한데? 그냥 셋에 던져, 셋에.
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보장이요. 형.
하나, 둘, 어? 셋. 방금 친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어, 와, 와!
쳤어, 쳤어, 쳤어,
어.
야, 방금 쳤어, 방금 쳤어.
방금 쳤어.
방금 쳤다.
어, 진짜요?
야, 근데 파울 냈는데, 파울?
날라갔어, 날라갔어. 파울이야, 파울.
뒤로
아.
뒤로, 뒤로 날아갔어요.
날아가네.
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뭐야? 아, 이거 그냥 바로 떨어지네.
아.
수류탄처럼.
형, 경찰 왜 저러죠, 저기?
어, 몰라. 구경 났나 보지. 야, 그러면은 다음에는 한번 알피지 한번 쳐볼까?
<laughs> 춤추는데. 오케이, 저 날리겠습니다.
아니, 네가 맞아. 내가 쏠게.
오.
뭐 알피지?
왜?
아니!
아, 도비기가 쳐라.
<laughs> 아, 내가 제일 불쌍한 거 하는 것 같은데.
한 명씩 쳐, 한 명씩. 내가, 내가, 나만 할게. 니네 던지지 마.
<laughs>
일단 도비가 거기서 그냥 스윙만 해봐.
네.
얘들아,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오케이, 간다.
니네,
내가
저쪽 저쪽.
니네 쏘지 마, 니네 쏘지 마.
똑같이 간다.
안 싸, 안 싸, 안 싸.
아니, 가, 오케이. 계속 쳐, 계속 쳐. 아, 까비. 다시. 잠깐만, 나 경찰, 경찰 던 거 같아. 나 곧 죽어. 아.
어.
야, 쏘겠. 아, 모장이요.
걸로 갈게. 얘들아, 갈게.
모장.
좀만 기다려.
경찰 도망간다.
경찰이 왜 도망? 에이아이 오류 났어, 얘네.
경찰이 너무
야, 얘네 에이아이 또 오류 났어. 씨.
얘들아, 형 왔어.
예.
아, 무슨 일 있습니까, 형?
아무 일 없었어, 아무 일 없었어.
뭔 소리야, 모장이.
나, 나 경찰의 무긴 쓰고 한번 해볼게. 경찰, 레스터, 레스터.
수련 중.
아, 아.
으악. 으아. 으아.
뭐야, 쟤 왜 저래?
아?
아, 나 이십삼 초 후에 가능해. 이십이 초. 좀만 기다려. 이십 초. 기다려. 좀 <laughs> 십육 초 남았어. 아, 안녕하세요. 경찰 아저씨. 좋은 날씨예요. 아, 반갑습니다.
어우 최루탄.
뭐야, 얘 죽었어.
어.
어.
오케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얘들아, 여기 가만히 있어.
예.
에.
예.
네, 선장님.
됐다, 됐다, 됐다. 도비가 가자.
네.
음.
<laughs> 다시.
<laughs> 네.
<laughs> 뭔가 무서운 게 막
야, 아니! 걔를 치지 마.
<laughs> 사람은
야, 이 새끼야!
뭐야, 나 왜 죽어?
큰일 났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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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네. 으악.
아니, 야, 다음.
<laughs>
다음 제인즈.
저 야구방망이가 없습니다.
내려와.
화 할게요.
어, 사, 야, 삼십 초다. 삼십 초 데워와.
아 네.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어, 빨리, 빨리, 야구방망이.
다음 다음. 뭐야, 키리치노 누구야? 빨리.
예, 형 조용.
여기. 아니, 너 경찰이잖아 지금.
괜찮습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뭐죠? 뭔 일이죠?
<laughs> 아니, 내가 내가 잘못 썼어.
<laughs>
키리치노 앞에 가서 야구방망이 휘두르고 있어봐. 아, 여기 뒤로 가자. 여기 경찰 너무 많다.
어, 왜 헤매고 있어 여기서 애들이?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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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야구방망이 한 명이 계속 치고 있어 저쪽으로. 이거 쏘지 마라.
네.
나만 쏜다.
예.
도비가 야구방망이 치고 있어봐.
네. 잠시만요.
이쪽 보고 이쪽 보고.
네. 헛.
오케이.
헛.
다시.
이거 칠 수 있을까?
헛.
<laughs>
헛. <laughs>
아! 야, 내가 쳐볼게.
뭐지?
네가 한번 쏴볼래?
네.
그거 뭐냐, 무기 있는 사람이 쏴봐. 옆에다 쏴라. 내가 스윙하는 쪽.
저 무기는 없어요. 아까 다 끝났어.
무기 있는 사람
야!
찾아볼게요.
뭐야?
음.
여기다 쏴봐. 여기다 쏴봐. 내가 스윙하는데 쏴봐.
저요?
어, 맞춰서.
네.
아, 삼 분 남았네.
지금!
가자.
아이, 기다려.
한 번 더.
지금! <laughs> 다시 내가 뒤로 가고.
아.
이거 맞출 수 있을까?
한 번 더.
아, 아.
예전에 알피지를 총으로 맞춘 적이 있어요.
간다. 지금!
아.
다시. 지금! 아. <laughs>
<laughs>
수명 배터리 다 했어, 배터리.
리네가 쏴.
어, 저 저 지금 그건데 저 아, 삼 분 남았는데.
배터리 다 했어.
그냥 쏴, 그냥 쏴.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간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아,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우와, 아깝다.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위에다 좀만 위에. 하나, 둘, 셋. 아, 좀만 밑에. 하나, 둘, 셋. 아, 왜 이렇게 늦게 쏴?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거 이거 뭐 유랑단이냐?
경찰이 안 되지.
공연하냐?
하나, 둘, 셋.
야, 공연하냐?
아, 점점 가까워진다.
야, 유랑단이야? 이거 공연해?
다시 쏴.
야, 이거 공연하는 거 아니야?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 안 맞았다.
야, 유랑단이다! 구경하자!
하나, 둘, 셋.
야, 유랑단 왔다!
하나, 둘, 셋.
야, 유랑단이다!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점 가까워지는 그들의 사이.
알피지는 안 되는 걸로.
야, 알피지는 안 돼.
알피지는 안 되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피지는 안 되는 걸로.
형, grenade 합시다, grenade.
야, 그레, 마지막 grenade 가자.
오케이. 와, 그 별이 한 번도 안 떴네.
야, 점착폭탄은 쳐지는구나.
우와.
아, 아.
잠깐만.
아, 시민한테 치여 죽었어.
장소를 옮길까? 귀찮게.
가자, 가자.
아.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지?
네.
죽어요.
한번 실험해봐.
죽었어요.
<laughs> 이것도 실험이다.
죽일러! 어.
어, 죽었다. 여기로 안 가야지.
어, 안 죽었어요, 저.
어, 안 죽었어?
네.
확실히 레벨 차이, 레벨
너 안 죽었어.
어, 안 죽었네.
차이.
안 죽네.
레벨 차이.
피 조금밖에 안 깎이네.
개인적이 약하네.
야, 여기서 하자 이번엔.
기차길 합시다, 기차길.
오케이. 내가 내가 치 내가 치 아 누가 네가 누가 쳐라.
형, 제가
내가 쏠게.
내가 칠게요.
어, 네가 쳐.
어. 야, 비켜.
어, 거기서 거기서 쳐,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야, 오른쪽 오른쪽 좀만 오른쪽으로.
어, 기차 온다, 기차 온다, 기차 온다.
좀만 오른 아니 그쪽 말고 반대쪽.
어, 기차 온다.
기차 오는데요.
뭐야?
형님, 형님, 형님.
아, 아, 안 죽었잖아. 아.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아.
아니, 오른쪽이 형 오른쪽이구나.
간다 간다 간다.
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내가 쏠게. 쏘지 마 넌.
예, 예,
하나 둘 셋.
아.
안 보여 총이. 오케이.
뭐죠?
너무 쬐끔해요.
지금 하, 하나 넌 둘에 치면 돼. 하나 둘 셋.
얘들아, 조명 효과, 조명 효과.
조명 좀 조명 좀.
<laughs>
하나 둘 셋.
하!
넌 둘에 쳐 둘. 하나 둘 셋.
아, 아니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둘에 치라고 임마. 하나 둘 셋.
야,
둘에 치라고.
아, 안 쳐져!
하나 둘 셋. 아니 둘. 하나 둘 셋.
어, 뭐야? 이게 위로 날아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차피 떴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좀 더 잘 맞을걸요?
하나 둘 셋. 삼 인칭?
일 인칭이요, 일 인칭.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야, 방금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안 맞은 것 같은데? 나 근데 벌써 다 달았어.
안 맞은 거.
이거 맞춰. 하나 둘 셋. 아 내가 내가 쏠게. 한번 해봐. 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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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 막을게. 둘에 내가 할게. 하나 둘 셋. 너무 위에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까이 가서 근접 공격 죽일 것 같아.
하나 둘. 임마! 야, 이 새끼야!
<laughs>
<laughs>
누가 몸에다 맞췄는데? <laughs>
저건 노렸다 솔직히.
와, 나빴다,
아닙니다.
자, 오늘 실험 일단 야구방망이로 한번 쳐보기 했는데요.
나빴다, 나빴다.
오늘 성공한 게 최루탄 그리고 점착폭탄 성공했습니다. 알피지와 어 그리고 grenade launcher는 좀 힘드네요. 아무래도 탄속이 빨라서. 그리고 특히 점착폭탄은 저희가 치면은 터진다는 <laughs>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와, 그건 거의 뭐.
어우, 깜짝 놀랐네. 네, 여러분들 오늘 GTA five 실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실험과 작업 그리고 상황극까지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 스비디비디보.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왼쪽 하겠습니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번 받아라!
야! 아! 점프! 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